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력 8월의 마지막 날 8월 31일입니다. 음력 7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신유일입니다. 신유는 간여지동의 날이죠. 그래서 평생 배신을 주의하고요. 그죠? 또 도박 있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연애도 조심해야 되겠죠. 자, 오늘 복권번호 4자 9자로 쓰시고 저기 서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흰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오늘 닭날입니다. 닭날은 소띠 좋죠. 뱀띠 좋고 용띠 좋죠. 그러나 닭은 호랑이를 싫어하죠. 토끼도 싫어합니다. 같은 닭띠도 싫어하고 쥐띠도 싫어하겠죠. 자, 신금은 병화를 좋아합니다. 그죠? 병이를 좋아하니까 병신합수가 되겠죠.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에 태어난 사람 좋아합니다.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고집이 세고 자신이 최고라는 의식 속에서 자기 본의대로 좀 행동하는 좀 이기적인 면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깨끗한 그런 사람들이고 총명한 사람들입니다. 자, 신인은 정의를 싫어하죠. 신정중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싫어하고, 직업은 군인, 경찰, 검찰, 판사, 치과, 의사, 치위생사, 한의사, 그죠? 예, <clears throat> 이런 거 좋고, 숙박, 임대업, 유통업 이런 게 좋겠죠. 자, 건강은 폐기관지, 관절염, 그죠? 비염 이런 게 많습니다. 축농증 많고요. 갑상선질환, 족저근막염, 예, 외에도 어부증, 어처증이 많고 불면증이 많고 공황장애 많습니다. 우울증이 좀 많거든요. 자, 오늘 또 목요일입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자, 목요일 띠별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쥐띠입니다. 쥐띠. 자, 자유 파살이죠. 이야, 최고의 날이 되겠네요. 파살 뒤에는 약간의 구설수가 오전에 왔는데 오후부터 굉장한 일확천금의 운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오후부터 만사 형통입니다. 쥐띠님들 굉장히 좋은 날이 되겠네요. 자, 소띠 유추가끔입니다. 남자들이 좋은 날이네요. 그래서 섹시하고 아주 순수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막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자, 범띠 원진살입니다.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밥 마실 나가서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낮에는 구설수, 이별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 조심하시고 보심 조심하시고 입 조심하는 하루를 되시고 밤에 나가서 모든 거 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묘유충살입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아, 오늘 연애나 뭐 결혼은 없지만 사업은 좋네요. 예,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이런 거 다 좋고 우정은 좋습니다. 수술도 좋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진유합갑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만나기 만나는 좀 꼴보기 싫다는 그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입 조심하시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소득이 가득한 하루가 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는 이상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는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는 이상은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금전운이 좋네요. 사업은 좋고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지? 연애가 조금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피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닭띠가 닭날을 맞았습니다. 금전운이 좋고 사업운이 좋네요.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성령운도 좋고요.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는 없습니다. 결혼도 보이지가 않아요. 자, 개띠 볼까요? 개띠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그죠? 결혼 다 좋고요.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좋은 일 망사 형통 망사 형통입니다. 아주 좋은 날이 되겠네요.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사업으로 좋네요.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돼지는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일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마지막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예, 9월 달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